우리 망고 보세요. 지금 삼십 분째 돌 하나 가지고 지금 전쟁 중입니다. 저기서 하나 돌 하나 발굴했는데요.
저러다가 발 찧어 아주.
저기서 하나 큰 돌을 파냈는데 지금 예, 저러고 있어요. 저 돌을 어떻게 집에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오늘 큰일 났습니다. 이제.
일단 쳤는데 입에 못 무는 거야.
<laughs> 입에, 이제 입에 물어야 되는데, 예, 아무리 말려도 안 됩니다. 저는 지금. 예, 오늘 망고의 어, 행동에 대해서 최초로 공, <laughs> 공개하는데요. 이건 몇 주 동안 공개하지 않은 망고의 만행입니다. 지금. 망고야, 봐봐, 여기 봐봐. <laughs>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이제, 이제 집에 다 갔다, 이 망고.
내 입에 안 돼.
망고야. 오우, 예. 오, <laughs> 너 어디가? 야, 너 어디가?